안녕하세요. 캐드 불법 단속 내용증명 대처 방안 2편으로 찾아온 MC 정서연입니다. 이프로님, 오늘도 캐드 불법 단속에 관련된 여러 궁금증 해결해 주시나요?
그럼요. 많이 물으시는 질문 세 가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퀴즈 형태로 살펴볼 건데요. 정프로님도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아, 그럼요. 제가 이프로님만큼 전문가는 아니어도 퀴즈 좀 하는 여자거든요.
아, 정말요?
그럼요.
자, 그러면 정프로님, 제가 퀴즈 하나 내볼게요. 맞춰보세요. 이제 직원이 불법 소프트웨어를 사용했다면 대표자도 같이 처벌받는다. O, X, O, X.
대표자님은 아닐 것 같아요. 왜냐면 직접 불법 사용하신 게 아니니까?
네, 정답은 O. 처벌 대상이 됩니다. 이제 양벌 규정이라는 것이 있어요. 위반 행위를 한 자와 함께 대표자도 책임이 있기 때문에 벌금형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표님의 경우 필수로 주의 감독을 더욱 하셔야겠어요.
아, 관련 규정이 따로 있는지 몰랐어요. 그런데 직원이 불법 사용한 사실을 대표가 전혀 알지 못했을 경우에 억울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제 양벌 규정으로부터 법적 책임을 면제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어떤 경우냐면은 대표자, 즉 법인이 직원의 소프트웨어 저작권 침해를 막기 위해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했다는 사실이 증명했을 경우에만 대표자는 면제 처리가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상당한 주의, 감독은 내가 주의를 줬다 이 정도가 아닌 다음과 같은 근거가 있을 경우에만 해당이 돼요. 네, 총 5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허가받지 않은 소프트웨어를 사용한 직원을 징계하는 내용의 소프트웨어 자산관리 규정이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 전 직원 대상으로 소프트웨어 교육을 실시했는지, 그리고 세 번째, 근로계약서 내 정품 소프트웨어 사용 이행서약 문구가 표기되어 있는지, 네 번째, 사내 소프트웨어 담당자가 소프트웨어 자산관리자 자격증을 취득했는지, 그리고 다섯 번째, 1년에 1회에서 2회 소프트웨어 보유현황 실태를 조사하고 관련 보고서를 작성했는지 등이죠.
아, 들어보니까 면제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있지만 사실 쉽지 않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대단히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 평소에 몇 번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그 기록을 잘 가지고 계시기만 하면 돼요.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사내 게시판에 아키디자인 설치를 권고하고 지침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사례 자체가 상당한 주의 감독을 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기업용으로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대표님들께서 보다 상당한 주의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것들 좀 미리 준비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이프로님, 이번에는 제가 퀴즈를 내볼게요. 사무실에서 개인이 두 대의 컴퓨터를 사용 중이에요. 정품 소프트웨어를 설치했다면 두 대 모두 사용해도 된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O일까요? X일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정답은 둘 다 아닌데요. 정답은 계약 조건에 따라서입니다. 단일 사용자 라이선스를 사용한다면 한 개의 라이선스당 지정 PC 한 대가 사용 가능하고요. 복수 사용자 라이선스 사용한다면 동일한 네트워크에서 라이선스 구매 수량만큼 사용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계약 조건에 따라 사용 가능한 범위만큼 프로그램을 자동 제어하게 되고요.
아, 단일 사용자 라이선스와 복수 사용자 라이선스가 있구나. 근데 이프로님, 제가 듣기로는 A사 캐드가 작년에 복수 사용자 라이선스를 단종했다고 들었어요. 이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A사 캐드 복수 사용자 라이선스로 신규 계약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전부 다 사용자 계정 기반인 단일 사용자 형태로 변경이 되었어요. 이제 인증계약 방식 자체를 변경하기 때문에 기존 A사 캐드 사용자 라이선스 정책을 주의 깊게 살피지 않으면 의도치 않게 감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계약사항은 필수로 사전에 확인해 두시고 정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계약사항, 구매 계약서 등은 잘 챙겨둬야 되겠어요. 언제든지 잘 확인할 수 있게 말이에요. 이프로님, 그럼 마지막 퀴즈입니다. 불법 소프트웨어 단속에 당하면 그때 조치를 취한다. O, X? 아, 이거는 저도 정답을 알겠어요.
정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연히 X겠죠?
네, 그런가요? 정답은 당연히 X겠지요. 사전에 미리 예방하는 것이 당연히 좋습니다. 기업에서 A사 캐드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설치 히스토리에 대해서 찾아보는 것이 방법인데요. 불법 소프트웨어 검사를 정기적으로 자체 시행해서 꼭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무료 PC 검사 툴도 제공하고 있어요. Web Inspector 그리고 스마트 체크, 이 두 가지를 꼭 활용해 보세요.
맞아요. 저희도 지금 사내에서 6개월마다 전 직원 대상으로 PC 검사를 진행하잖아요. 이제 기업이라면 필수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사내 소프트웨어 관리 담당자를 지정해 놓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 조금 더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을까요?
아무래도 사전 예방법으로 가장 좋은 거는 정품 사용이겠지요. 내용 증명을 받지 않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은 역시 불법 소프트웨어가 아닌 정품을 사용하는 것이겠지요. 막간을 이용해서 저희 마이다스 캐드 아키디자인 소개해 드릴게요. 이제 기존 인터페이스, 명령어, DWG 호환까지 동일해서 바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번 2021 버전에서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자주 쓰는 벽체 마감, 캐드 소스, 테이블 등을 단축키로 저장해 놓고 한 번에 불러올 수 있어서 정말 빠르게 도면 작성이 가능합니다.
아, 기존 DWG 도면을 그대로 가져와서 기존 방식대로 도면도 그릴 수 있고 지금 보여주신 것처럼 단축키로 한 번에 캐드 소스나 벽체 마감을 그릴 수도 있으니까 사용자마다 편하게 세팅해 놓으면 정말 작업이 빠르게 가능하겠어요. 이프로님도 사실 자주 쓰는 것들은 정해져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기능은 실제로 사용하시는 유저분이 제안한 기능이고요. 이번 2021 버전에 탑재가 됐습니다.
마이다스 IT가 국내 소프트웨어 개발사거든요. 그러다 보니 빠른 반영과 피드백이 특장점이지요.
네, 그래서 정리하자면 아키디자인은 불법 단속에서 해방도 시켜주고 특화 기능도 제공하고 있네요. 근데 사실 여기다가 국산 캐드여서 비용이나 업데이트 측면도 조금 큰 혜택이 있을 것 같은데 이프로님 말씀해주세요.
네, 아키디자인의 경우 최대 5년 다년 계약 시 유지비 절감에도 탁월합니다. 타 캐드 대비 낮은 비용으로 사용하면서 5년 동안 추가적인 유지보수비 없이 항상 최신 버전의 DWG와 호환, 그리고 신규 기능까지 무제한으로 쓸 수 있어요.
무제한이요. 보통 캐드 구매하면 업데이트 할 때마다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데 아키디자인은 그렇지 않아서 사무실 비용 절감도 정말 많이 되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A사 캐드에서 단종된 복수 사용자 라이선스, 네트워크 버전이라고도 하는데요. 아키디자인은 복수 사용자 라이선스를 기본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그리고 노트북에서, 사무실에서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프로님과 함께 A사 캐드 내용 증명 대처 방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내용 증명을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면 정품 캐드 프로그램을 몇 배의 금액으로 강매를 당해서 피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 다른 캐드가 필요하시다면 비용을 대폭 절감하면서 편리한 기능까지 함께 탑재된 아키디자인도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방법이겠죠. 불법 단속 대처 방안도 잘 살펴보시고 정품 캐드 사용은 아키디자인과 함께 시작해보시는 것은 어떤가요?
캐드 도입 검토 중이시라면 한번 검토해 보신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럼 여기서 또다시 돌아온 깜짝 퀴즈 이벤트! 여러분 이 영상도 잘 보셨다면 얼마든지 맞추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두 번째 퀴즈네요.
그럼요. 이번에도 퀴즈 맞추시는 5분 추첨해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이프로님, 오늘은 OX 퀴즈입니다. 마이다스 캐드 아키디자인은 복수 사용자 라이선스를 기본으로 제공한다. O, X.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답을 댓글에 정답과 함께 선물을 받으실 개인 이메일 주소와 함께 남겨주세요. 캐드 내용 증명을 받으셨던 다양한 실제 경험을 정답과 함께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프로님 당첨 확률이 올라가요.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